장인어른의 재산을 노리고 접근한 사위. 민준은 서른두 살이 되도록 정착하지 못한 채 이곳저곳을 떠돌며 살아왔다. 그의 삶은 언제나 쉬운 길만을 찾아 헤매는 연속이었다. 어려서부터 가정환경이 좋지 않았던 그는 성인이 된 후에도 정직한 노동보다는 남의 것을 탐내는 일에 익숙해져 있었다. 특히 여성들에게 접근하여 결혼을 빌미로 재산을 노리는 일을 반복해왔다. 그의 첫 번째 범행은 스물여덟 살 때였다. 부유한 과부를 만나 결혼 약속을 한 뒤 그녀의 적금 통장과 귀금속을 훔쳐 달아났다. 두 번째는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여성 사업가에게 접근하여 사업자금 명목으로 거액을 가로챈 사건이었다. 세 번째는 부모로부터 상당한 유산을 물려받은 여성과의 약혼 과정에서 벌어진 일이었다. 그는 매번 체포되어 처벌을 받았지만 출소할 때마다 같은 방식으로 생계를 이어갔다. 민준이 수영을 만난 것은 네 번째 표적을 물색하던 시기였다. 수영은 스물아홉 살의 초등학교 교사로 성실하고 순수한 성격의 소유자였다. 그녀의 아버지 박 회장은 건설업으로 크게 성공하여 상당한 재산을 축적한 인물이었다. 민준은 우연을 가장하여 수영이 자주 가는 카페에서 그녀에게 접근했다. 민준은 자신을 소규모 아이티 회사를 운영하는 성실한 사업가로 소개했다. 그는 수영의 관심사와 취향을 세심하게 파악하여 그녀가 좋아할 만한 모습을 연출했다. 독서를 즐기는 수영을 위해 서점에서 만난 것처럼 꾸미기도 하고 봉사활동에 관심이 많은 그녀를 위해 자원봉사자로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몇 달간의 계획적인 만남 후 민준과 수영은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 수영은 민준의 다정하고 배려심 깊은 모습에 깊이 빠져들었다. 민준은 그녀와 함께 있을 때면 마치 정말로 사랑에 빠진 것처럼 행동했고 수영은 그의 진심을 의심하지 않았다. 민준은 수영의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 치밀하게 준비했다. 그는 가짜 사업자 등록증과 각종 서류들을 위조하여 자신의 신분을 속였다. 박 회장과의 첫 만남에서 민준은 겸손하면서도 야심찬 젊은 사업가의 모습을 완벽하게 연출했다. 그는 박 회장의 사업 분야에 대해 미리 공부해온 지식을 바탕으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며 좋은 인상을 남겼다. 일 년간의 교제 끝에 민준과 수영은 결혼을 약속했다. 결혼식은 박 회장의 뜻에 따라 성대하게 치러졌다. 신혼생활 초기에 민준은 모범적인 남편의 모습을 유지했다. 그는 수영을 세심하게 돌보고 장인어른께 효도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다. 박 회장은 사위에 대한 신뢰가 깊어져 점차 민준에게 회사 업무의 일부를 맡기기 시작했다.
민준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그는 회사의 자금 관리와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게 되면서 조금씩 회사 돈을 빼돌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하여 점차 규모를 키워갔다. 그는 가짜 거래처를 만들어 허위 계약서를 작성하고 그를 통해 회사 자금을 자신의 계좌로 이체했다. 박 회장은 사위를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에 민준의 업무를 세세하게 확인하지 않았다. 민준은 약 이 년에 걸쳐 총 이십억 원에 달하는 돈을 횡령했다. 민준의 범행이 발각된 것은 우연한 계기였다. 박 회장이 세무조사를 대비하여 회계법인의 장부 검토를 의뢰했는데 회계사가 이상한 거래 내역들을 발견한 것이었다. 존재하지 않는 업체들과의 거래, 부자연스러운 자금 흐름 등이 차례로 드러났다. 진실이 밝혀졌을 때 박 회장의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자신이 그토록 신뢰했던 사위가 자신을 속이고 회사 돈을 훔친 사실에 깊은 배신감을 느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민준의 과거 전과들이 드러나면서 그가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접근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었다. 수영의 고통은 아버지보다도 더 깊었다. 그녀가 진심으로 사랑했던 남편이 사실은 자신과 가족의 재산만을 노린 사기꾼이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지난 삼 년간의 모든 순간들이 거짓이었다는 생각에 그녀는 며칠간 말도 하지 못하고 방에만 틀어박혀 있었다. 민주는 체포되어 재판을 받게 되었다. 그의 변호사는 반성하고 있다며 선처를 호소했지만 계획적이고 지능적인 범행, 그리고 누범이라는 점이 고려되어 칠 년의 실형이 선고되었다. 민주는 항소하지 않고 형을 받아들였다. 주변 사람들은 수영에게 이혼을 권유했고 특히 아버지는 그런 사람과는 하루라도 빨리 연을 끊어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다. 결혼 삼 년 만에 수영은 이혼 소송을 제기했다. 민주는 감옥에서 이혼 서류를 받고 깊은 절망에 빠졌다. 그제서야 그는 수영이 자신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깨닫기 시작했다. 돈과 재산만을 바라보며 살아온 자신의 인생이 얼마나 공허하고 무의미했는지 처음으로 진지하게 생각해보게 되었다. 이혼 판결이 확정된 후 수영은 아버지의 권유로 잠시 해외로 떠났다. 그녀는 상처받은 마음을 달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기 위해 노력했다. 하지만 밤마다 민준과의 추억들이 떠올라 잠들지 못하는 날들이 많았다. 그녀는 자신이 그를 미워해야 마땅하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그에 대한 그리움이 남아 있었다. 박 회장은 딸의 고통을 보며 자신의 판단력을 자책했다. 그는 민준에 대한 분노와 증오로 가득 찼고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고 다짐했다.
회사의 손실도 컸지만 딸이 받은 상처가 더욱 견디기 어려웠다. 민준은 감옥 생활 초기에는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고 세상을 원망하며 지냈다. 그는 자신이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생각했을 뿐 근본적인 잘못을 인정하지는 않았다. 다른 죄수들과 어울려 시간을 보내며 출소 후에는 더 조심스럽게 같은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하기도 했다. 그런 민준에게 변화의 계기가 찾아온 것은 수감 이 년 차였다. 자원봉사로 감옥에 방문한 목사님이 주관하는 성경 공부에 우연히 참석하게 된 것이었다. 처음에는 단순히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였지만 점차 성경 말씀에 깊이 빠져들게 되었다. 특히 탕자의 비유는 민준의 마음을 크게 흔들었다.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하고 방탕한 생활을 한 후 돌아온 아들을 기꺼이 용서하고 받아주는 아버지의 모습에서 민준은 자신이 그동안 몰랐던 진정한 사랑과 용서의 의미를 깨닫기 시작했다. 민준은 성경을 읽으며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게 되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었는지, 특히 수영과 박 회장에게 얼마나 큰 배신감을 안겨주었는지 진정으로 깨달았다. 그의 눈에서 진심 어린 눈물이 흘러내렸고 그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다. 민준의 변화는 서서히 일어났지만 확실한 변화였다. 그는 매일 새벽 기도를 하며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했다. 또한 자신이 상처 입힌 사람들, 특히 수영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다. 그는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게 되었고 자신 때문에 받은 상처가 치유되기를 소망했다. 민준은 감옥 내에서도 모범수가 되었다. 그는 다른 죄수들을 도우며 갈등이 생겼을 때 중재 역할을 했다. 또한 후배 죄수들에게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올바른 길을 걸으라고 조언했다. 그의 진심 어린 변화는 교도관들과 동료 죄수들에게도 인정받았다. 민준은 수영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편지들을 보내지는 않았다. 그는 자신의 편지가 수영에게 또 다른 상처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대신 그는 일기장에 수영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와 그리움을 적어나갔다. 칠 년의 형기를 마치고 출소한 민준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그의 얼굴에는 평안함이 있었고 눈빛에는 진정성이 담겨 있었다. 출소 후 민준이 가장 먼저 한 일은 교회를 찾아가는 것이었다. 그는 감옥에서 자신을 신앙으로 인도해준 목사님을 찾아가 깊은 감사를 표했다. 민준은 작은 원룸을 얻어 정착했다. 그는 건설 현장에서 막노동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다. 비록 힘든 일이었지만 그는 정직한 노동의 소중함을 깨달으며 매일을 성실히 살아갔다.
퇴근 후에는 교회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일에 참여했다. 출소 일 년 후 민준은 교회 봉사활동 중 수영과 우연히 마주쳤다. 그날 교회에서는 소외계층을 위한 급식 봉사를 하고 있었고 수영도 교사로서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있었다. 서로를 알아본 순간 두 사람 모두 말을 잇지 못했다. 민주는 수영에게 다가가 깊이 고개를 숙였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잘못에 대해 사과했고 수영이 건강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니 다행이라고 말했다. 수영은 민준의 변화된 모습에 놀랐다. 그의 눈에는 예전의 계산적이고 거짓스러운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 그날 이후 민준과 수영은 가끔 봉사활동 현장에서 마주치게 되었다. 처음에는 서먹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 민준은 자신의 감옥 생활과 변화 과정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고 수영은 그의 진심을 조금씩 느끼기 시작했다. 수영 역시 지난 몇 년간 많은 성장을 했다. 그녀는 상처를 딛고 일어서며 더욱 성숙한 사람이 되었다. 또한 믿음 생활을 통해 용서의 참된 의미를 깨달았고 미움보다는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려고 노력했다. 몇 달간의 조심스러운 만남 후 수영은 민준을 용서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민준이 진정으로 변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고 더 이상 과거에 매여 살고 싶지 않았다. 수영은 민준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했고 민준은 감격하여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박 회장의 마음은 여전히 단단히 닫혀 있었다. 그는 딸의 결정을 이해할 수 없었고 민준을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말했다. 수영은 아버지를 설득하려고 노력했지만 박 회장의 분노와 불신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민준은 박 회장의 마음을 이해했다. 그는 성급하게 용서를 구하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자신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기로 했다. 수영과 민준은 서로에 대한 사랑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지만 과거의 상처가 완전히 치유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들은 신중하게 관계를 회복해 나갔다. 민준은 수영에게 자신의 과거를 모두 털어놓았다. 그는 어떻게 잘못된 길을 걷게 되었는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했다. 수영은 민준의 아픈 과거를 들으며 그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수영 역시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했다. 그녀는 배신감과 상처로 인한 고통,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준을 완전히 잊을 수 없었던 자신의 마음에 대해 이야기했다. 민준은 수영의 고백을 들으며 자신이 그녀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었는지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았다. 두 사람의 관계 회복 과정에서 가장 큰 힘이 된 것은 신앙이었다.
민준은 이미 깊은 믿음을 갖고 있었고 수영도 시간이 지나면서 믿음 안에서 평안을 찾게 되었다. 그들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했고 서로를 위해 기도했다. 교회의 도움도 컸다. 목사님과 교우들은 두 사람의 관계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었고 때로는 조언을 해주기도 했다. 특히 비슷한 경험을 한 다른 부부들의 간증은 큰 위로와 힘이 되었다. 민준과 수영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관계에 새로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느꼈다. 이 년간의 신중한 교제 끝에 민준과 수영은 재결합하기로 결정했다. 박 회장도 민준을 진정으로 용서하고 딸의 결정을 존중해 주었다. 이 둘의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며 민준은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다. 그는 수영을 진심으로 아끼고 존중했으며 가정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 또한 박 회장과의 관계도 점차 회복되어 아들처럼 따르고 의지하는 사이가 되었다. 민준과 수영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었다. 그들은 교회와 여러 단체에서 간증을 하며 자신들의 경험을 나누었다. 민준의 진솔한 고백과 수영의 용서에 대한 이야기는 비슷한 상황에 있는 많은 부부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다. 민준과 수영의 두 번째 결혼 생활은 첫 번째와는 완전히 달랐다. 이번에는 거짓과 속임수가 아닌 진실과 사랑을 바탕으로 한 관계였다. 민준은 매일 아침 수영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자신을 용서해 준 것에 대한 고마움을 잊지 않았다. 두 사람은 함께 성장해 나갔다. 과거의 상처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그 상처들이 오히려 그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그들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의지했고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었다.